안녕하세요. 소울루나타로 윤하율입니다. 오늘은 쥐띠와 용띠의 만남이 과연 이 조합은 천생연분일까요? 아니면 티격태격 전쟁터일까요? 쥐띠는 현실적이에요. 수싸움 잘하고 기회 포착도 빠르고 가끔 보면 이 사람이 머리에서 용기 나는 거 아니야 하고 싶을 정도로 계산이 빨라요. 그런데 용띠는 자기가 세상의 주인공이라고 진심으로 믿는 타입이에요. 스케일은 크고 자존심은 하늘을 찌르고 내가 다 해줄게 해놓고 정작 본인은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에요. 이 둘이 만나면요, 처음엔 진짜 잘 맞아요. 쥐띠는 용띠의 포부와 리더십에 반하고 용띠는 쥐띠의 현실적 뒷받침에 감탄을 해요. 그런데 오래 가면 쥐띠는 아니 저 사람 말만 하고 책임은 내가 다 지네. 용띠는 왜 이렇게 디테일에만 매달려? 큰 그림을 좀 보라고. 그러니까 이 조합은 비전, 현실, 꿈, 실속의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조합만 잘 맞추면 용띠는 꿈을 펼치고 쥐띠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완벽 콤비가 될 수 있답니다. 비결은 용띠는 쥐띠의 현실 감각을 얕보지 말고 쥐띠는 용띠의 큰 그림을 사기 같다고만 보지 말아야 해요. 둘 다 서로가 없는 세계의 반쪽짜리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 쥐띠와 용띠 서로를 날개와 땅으로 받아들인다면 정말 멋진 운명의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. 다음 궁합도 기대해 주세요. 소울루나타로 윤하율이었습니다.